요즘 서구권, 특히 미국에서 가장 핫한 단어가 뭔지 아세요? 바로 코리아부입니다. 코리아라는 단어가 있어 우리나라와 관련됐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한편으로 맞는 말이면서 한편으로 틀리다고 할 수 있죠. 코리아부는 한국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나칠 정도로 한국을 숭배하면서 한국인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걸 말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광적이라는 건데요. 영국의 훌리건이나 일본의 오타쿠와 비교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코리아부는 일본을 지나치게 좋아하는 현상인 와페니즈를 뜻하는 weeaboo라는 용어에 we를 빼고 대신 코리아를 붙여 만들어진 거라고 하네요. 코리아부 현상은 오래되지 않았는데 이천십팔 년 전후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한류가 한창 꽃을 피울 때부터 코리아부 현상이 발생한 거죠. 외국인들 중에 한국을 좋아하는 외국인들이 많죠? 하지만 코리아부는 한국을 좋아해도 너무 좋아한다는 건데요. 광적일 정도로 말이죠. 이들은 코리아라는 단어만 나와도 미쳐버릴 정도죠. 한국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고 한국인만 보면 환장한다는 건데요. 그래서 스스로 한국인인 것처럼 착각하고 행동하죠. 자신의 나라 문화나 풍습, 제도 등을 경멸하고 한국의 문화, 풍습, 제도 등을 광적으로 좋아하죠. 그리고 한국인 애인을 두고 싶어 합니다. 문제는 이들이 한국의 문화, 역사, 사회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케이팝, 한국 드라마에 빠져 한국을 광적으로 좋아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왜곡된 한국의 모습도 좋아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기황후란 드라마가 역사 왜곡 논란이 있었지만 코리아부는 광적으로 좋아하는 컨텐츠 중 하나죠. 그들은 한국이나 자신이 좋아하는 케이팝 가수들에 대한 비판적인 시선을 못 견뎌합니다. 한 가지 예로 케이팝 아이돌 노래를 들은 어떤 외국인이 별로라는 식의 댓글을 단다면 해당 외국인 에스엔에스 등을 찾아내거나 전화번호 등을 알아내 댓글이나 전화 등의 테러를 가하죠. 별로라고 얘기했던 외국인이 한국 좋아라고 할 때까지 무조건 강요한다는 건데요. 해외에서 코리아부 현상이 발생하면서 한국인을 발견하면 무조건 호의부터 베풀죠. 만약 여러분이 해외여행을 한다면 혹시 외국인 중 누군가 당신은 한국 사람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열 명 중 한 명은 코리아부입니다. 그들은 한국인이라고 하면 사족을 못 쓰기 때문에 한국인과 비슷한 동양인을 발견하면 일단 한국인이냐고 묻습니다. 그리고 맞다고 하면 대화하려고 하고 친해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과도할 정도의 친절로 이어지는 경향이 있다면 코리아부일 것입니다. 심지어 한국인 유학생들 사이에서는 스토킹을 당했다는 사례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인으로 살아가는 게 인생 최대의 목표이기 때문에 한국인처럼 성형하고 한국인처럼 화장하고 한국인처럼 행동하려 하죠. 심지어 한국식 이름 짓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에는 한국과 관련된 사진을 배경사진으로 사용하는데 주로 아이돌 스타의 얼굴을 배경사진으로 올리죠. 그리고 만약 외국인인데 에스엔에스로 말을 걸어온다면 코리아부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들은 한국인과 대화하고 싶어하기 때문이죠. 심지어 외국인 여성 유튜버들 중 일부는 길거리에서 한국인 남성을 억지로 껴안는 영상을 올리기도 합니다. 아참, 단지 한국을 좋아하는 외국인들 모두를 코리아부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도 있죠.
한국 음악이나 패션, 문화 등을 좋아하거나 한국인 이성과 연애를 하고 싶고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이유로 코리아부로 몰아가서는 안 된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과 코리아부의 차이는 맹목적이냐 아니냐는 거죠. 단지 한국을 좋아하는 외국인들은 한국의 잘못된 단면도 이해하고 그에 대해 생각하지만 코리아부는 한국의 잘못된 단면에 대해 알려고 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이 한국의 잘못된 단면에 대해 얘기하는 걸 광적으로 싫어하죠. 이는 마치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돌 스타가 음주운전으로 자숙을 해야 한다는 소식을 들은 일부 광팬들이 왜 우리 오빠를 건드려 라며 보도한 언론사를 공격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한국을 좋아하는 것과 코리아부는 엄연히 다릅니다. 그런데 최근 코리아부 현상으로 인해 서구 사회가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농구선수 코비 브라이언트가 죽었을 때에도 케이팝과 관련된 해시태그로 도배하는 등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연설 영상에도 케이팝 아이돌 그룹을 홍보하는 해시태그를 다는 등 그야말로 광적인 활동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서구 사회에서 코리아부는 부정적 인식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한국을 좋아하는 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반갑지만 과도한 집착은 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We are the world잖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